이 여호수아 군대는 이 유월절 사건과 그 의미와 약속이 뭔지를 분명히 알고 있어. 그래서 여호수아 군대는 붉은색만 보면 뭘 떠올리고? 그렇죠. 유월절 어린 양의 피. 그 유월절 사건이 사십 년이 지난 오늘 다시 라합의 집에서 재현됩니다. 어떻게? 붉은 줄을 다는 거예요. 자, 그때부터 붉은 줄의 원칙이 적용이 됩니다. 그 집 안에 누가 있든지 간에, 비록 그 집안에 아무리 큰 원수가 있다 할지라도, 반드시 죽어야 될 죄인이 있다 할지라도, 붉은 줄이 걸려있는 집 안에 있는 사람은 누구라도 살려야 되는 이 붉은 줄에 얽힌 약속이 딱 적용되는 거예요. 원칙이 적용되는 거예요. 그 붉은 줄이 내려져 있는 그 집 안에만 거하고 있으면 내가 책임질게. 온 세상 다 무너져도 네가 세웠던 모든 사회적인 지위와 업적과 너가 자랑했던 모든 것들이 다 무너져도, 세상이 어떻게 무너져도 너만은 내가 살리겠다는 거예요. 이게 바로 붉은 줄에 얽힌 하나님의 약속이었던 거죠.